한국인의 배달앱 사랑 어디까지 왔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리테일 분석 서비스 와이즈앱의 보고서에 따르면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요기요, 땡겨요 등 배달앱을 통해 음식을 주문한 사람은 무려 이천삼백오십일만 명. 한국의 만 이십 세 이상 인구 기준으로 보면 거의 절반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이들이 한 달 동안 배달앱에서 결제한 평균 금액은 무려 구만 칠천 원. 일 인당 평균 주문 횟수는 삼 점 칠 회, 거의 매주 한 번꼴로 시켜 먹는 셈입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 하나. 어떤 연령대가 가장 많이 쓰고 있을까? 사용자 수 일 위는 사십 대, 결제자 수와 총 금액 일 위는 삼십 대, 가장 자주 주문하는 연령대는 이십 대, 월평균 사 점 사 회. 즉, 사십 대는 앱을 설치해놓고 쓰는 사람 수가 많고, 삼십 대는 가장 많이 돈을 쓰고, 이십 대는 가장 자주 시켜 먹는다는 거죠. 이런 소비 트렌드는 단순한 재미가 아닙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마케팅 전략, 프로모션 타깃, 지역 상권 활성화까지 이어지거든요. 그렇다면 배달앱 중에서는 어떤 플랫폼이 가장 강세일까요? 배달의 민족 이용자 이천이백삼십팔만 명, 압도적인 일 위. 쿠팡이츠 일 년 만에 오백만 명 급증, 현재 천백만 명. 요기요 오백사만 명으로 하락세. 땡겨요 백오십삼만 명, 지방 중심으로 꾸준히 성장 중. 특히 쿠팡이츠는 지난해 삼월까지만 해도 육백사십오만 명 수준이었는데 불과 일 년 만에 천만 명을 넘기며 배민의 대항마로 급부상했습니다. 그만큼 쿠팡의 로켓 배송 생태계가 음식 배달 시장에도 영향을 끼치고 있는 셈이죠. 여기서 더 놀라운 점, 지난달 배달앱 결제 총액이 이조 이천팔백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 수치는 팬데믹 시기였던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코로나가 끝나도 배달 수요는 줄지 않았고 오히려 고도화된 플랫폼, 다양한 프로모션, 일 인 가구 증가, 밀레니얼 마이너스 Z세대의 라이프스타일 변화가 이 소비 패턴을 더 강하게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수치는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까요? 글쎄요. 최근 배달비 인상, 소비 위축, 플랫폼에 대한 불만 등도 커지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편리함이 주는 가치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플랫폼은 더 정교해지고 사용자 맞춤형 서비스는 더 다양해지고 배달이 단순히 음식이 아닌 라이프스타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요즘 배달앱 얼마나 자주 쓰시나요? 가장 자주 쓰는 앱은 어떤 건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슈로 돌아올게요.